안녕하세요, 지우큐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토록 기대하던 간 삼오육 air M 오늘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찍어볼까 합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위에 제 주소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위에 송장을 뗐고요. 자, 그러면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고요. 아, 정말 제가 이거 정말 기대했는데, 아, 드디어 이걸 손에 넣게 되네요. 짠! 우와. 우와. 이거 뭐야, 이거. 잠깐만. 저 이거 말 잘 안 나와요. 와, 이거 뭐야? 우와, 이거 박스가 정말 멋집니다. 간, 그리고 간 삼오육 air M은 간큐브의 새로운 제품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테이프를 제거합니다. 아, 정말 기대되는데, 와, 어떻게 돼 있을지, 와, 정말 궁금합니다. 잠깐만요. 아이고. 아이고. 됐다. 여기 됐고요. 자, 대망. 아, 그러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진짜 멋지다. 여기는 부속품들이 들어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파우치. 파우치, 간, 간 파우치입니다. 간 파우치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알기로 이거, 이거 큐브, 이거 큐브 코어 쪽에 사용하는 거예요. 그리고, 어, 이건 뭐야? 아, 이건 비에스 프로 설명서 고요.
마지막으로 간 팜플렛이 들어있습니다. 이 박스는 좀 닫아놓고, 자, 그리고 대망의 큐브를 뜨는 시간입니다. 이거는 저 알아요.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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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는 거예요. 눌러서. 와, 정말 기대되는데, 오! 정말 가볍습니다. 자, 이, 자, 자, 그리고 이걸 한번, 오, 조금 미끄러운 것 같아요. 윤활질이 많이 되었네. 그래서, 자, 그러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우와, 이거 좋다. 여기는 자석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자석 딱딱 멈춥니다. 우와, 이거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코너 코팅을 확인, 안 확인해보면 안 되겠죠? 코너 코팅. 오, 정말 쉽게 되네요. 우와, 역방향 코너 코팅. 오, 좋은데. 우와, 정말 좋습니다. 우와, 어떻게 이런 좋은 큐브가 있지? 제가 그동안 사용하던 이건 간 에어에스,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이게 더 부럽습니다. 와, 이거 정말 좋다. 이거 너무 좋아서 저 이거 메인 큐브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에요. 메인 큐브로 사용할 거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니고, 이거는 이거 설명드릴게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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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여기 센터 캡을 아우 아우 아파 을 어 캡을 열면 잠깐만요. 열어 야 어 됐다. 열면 이게 하늘색이랑 요거 약간 투명 색깔 이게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빼면 그리고 얘를 여기 끼우면 이거요. 이로, 요, 여기로 장력을 조절할 수도 있어요. 네, 아시겠죠? 이게 지에스 프로 시스템입니다. 이건 잘 보관해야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건 만약에 이걸 제 영상 보고 사셨다면 이, 이 설명서를, 설명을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오늘 간 삼오육 air M 언박싱 영상을 한번 올려봤고요. 다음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